안녕하세요. 원신 이 점 사 패치 픽업이 공개가 되었죠. 오늘은 과연 이 네 가지 캐릭터 중에서 소가 우선적으로 뽑아야 할 캐릭터인지, 출시 후부터 지금까지의 소의 위치와 사용법, 그리고 장점과 단점 모두 말해보겠습니다. 소는 낙공 딜러로 현재 존재하는 캐릭터들 사이에서도 확실하게 강력한 딜링을 보여주는 딜러입니다. 하지만 낙공 시 대형 몬스터들을 제외한 몹들은 낙공에 넉백이 되어서 분명히 다수전에 강력한 광역 딜러인데도 불구하고 조금만 딜타임이 길어지면 공격을 온전히 맞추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사라져라. 여기다. 무능하군. 무능하군. 여기다. 무능하군. 여기다. 여기다. 비명을 지르거라. 무능하군. 여기다. 여기다. 무능하군.
그래서 소가 처음 출시되었을 때를 생각하면 가디언 같은 넉백이 되지 않는 대형 몹 위주의 몬스터들이 두 마리씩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딱 이러한 환경이 소가 활약하기 좋은 무대입니다. 이번 나선비경에서는 이번 방 후반부 검귀 삼형제가 딱 좋습니다.
하늘의 이치가 신군한다.
모조 태양꽃 위협을 지켜보거라.
어? 흩어져 바람의 신. 우리.
소용없어. 비명을 지르거라. 무능하군. 여기다. 무능하군. 없어. 나자의 춤. 무능하군. 무능하군. 여기다.
하지만 지금까지 수없이 나선비경을 돌았던 경험으로 말하면 현재까지는 소가 크게 활약할 수 있는 환경이 많지 않았습니다. 또 전용 성유물의 부재와 소랑 같이 쓰면 조합 시너지가 엄청나게 좋다고 말할 수 있는 파티원도 너무 적습니다. 즉 현재까지의 소는 외형은 멋있고 플레이는 재밌지만 활약할 수 있는 무대는 너무 적었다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그렇다는 말은 앞으로 전용 성유물과 소와 더 잘 맞는 파티원이 나올 가능성도 없지는 않다는 얘기겠죠. 이런 여러가지 이유로 저는 애정캐가 아니라면 이 점 사 패치에서 나올 네 가지 캐릭터 중 우선도를 가장 후순위로 두고 싶습니다. 단 애정캐라면 무조건 뽑으시면 됩니다. 아직 제대로 뒷받침해주는 게 부족해서 아쉬운 부분이 있는 거지 소를 사용해도 컨텐츠 진행에 아무 문제 없이 원활하게 클리어됩니다. 그리고 혹시 이번 픽업 후에 갑자기 소와 관련된 성유물이나 파티원이 등장한다면? 뭐 이건 알 수 없는 일이니 그냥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되셨기를 바라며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